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리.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리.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주 임재 앞에 경배해.
아멘. 잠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주의 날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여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우리의 놀라운 은혜 베푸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삼남전도회원들 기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 은혜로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더욱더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가정과 또 주의 길을 잘 섬겨나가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시고 일터들을 주님이 붙드시고 함께 하시며 자녀들도 말씀으로 믿음으로 잘 양육받는 믿음의 가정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근태호 집사님 힘든 환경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그 모든 힘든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 바라볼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해 주셔서 그 모든 가정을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도록 사랑하는 귀한 종을 꼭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고 은혜로 충만케 하실 우리 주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예수님 축복합시다. 예, 성령 충만합시다. 예수님 축복합시다. 성령 충만합시다. 예, 지난주에 이어서 여러분 성령 충만합시다. 이게 어, 설교의 제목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따라합시다. 예수로 충만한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충만한 것. 그래서 이게 여러분 성령 충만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성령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면 우리 속에는 예수님의 생각으로 가득 찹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되고요. 주님 기뻐하는 일을 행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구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이라는 것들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아, 여러분 내 힘으로 절대 할 수 없습니다. 물론 흉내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령 충만한 이 삶을 통해서 주님 기뻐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내 힘으로 그냥 하다가 지치고 쓰러지고 여러분 그렇게 해서 어, 다시 우리는 회복이 되어야 됩니다. 부흥은, 부흥은 여러분 내가 영적으로 숨을 쉬지 않는 것에서 숨을 쉬고 다시 소생하는 것이 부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적으로 내가 죽은 상태에 있는 것 같은 내가 다시 숨을 쉬고 다시 소생하고 여러분 다시 열심을 내는 이게 부흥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성령 충만함으로 부흥의 하나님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시는 우리 편리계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